고이들 힘들지? 화이팅이야! 여러분, 깊고 좁은 지식이 좋을까요? 아니면 얇고 넓은 지식이 좋을까요? 어, 조금 바보 같은 질문이긴 하죠. 어떤 지식은 좀 얇게 그리고 그냥 좀 넓게 알아두는 게 좋을 거고 어떤 지식은 또 깊게 좁게 알아두는 게 좋을 겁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배울 것은 얇고 넓은 지식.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으면, 알고 있으면 조금 있어 보이는 그런 지식 되겠습니다. 바로 공유지의 비극에 관한 그런 지문이에요. 선생님이 또 많이 준비했으니까 우리 쉽게 해보자고. 이거 다음에 삼십육 번, 삼십칠 번 다 오답률 삼 위, 일 위 굉장히 어려운 지문이기 때문에 그 전에 숨 좀 고른다는 느낌으로 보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볼까요? Any new resource, 어떤 새로운 그런 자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공항이라던가 새 공항이라던가 새로운 쇼핑센터 이런 것들은, 자, 여기까지가 주어보고 always opens, 항상 열립니다. 혹은 시작됩니다도 돼요. 여기서 opens 시작된다라는 의미도 되고 열린다도 되고요. 무엇과 함께? 자, 지금 봐봐. 선생님이 고이들 항상 강조했었는데 지금이라도 알아두세요. 고삼 때 되게 많이는, 많이 나오는 표현입니다. with 명사 분사. 그래서 자, 이게 현재 분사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석되지? 명사가 분사한 채로 이렇게 해석이 되죠. 사람들이 이득을 얻으면서, 어, 사람들이 이득을 얻으면서 individually 개별적으로 이득을 얻으면서. 근데 자, 뭐 함으로써? We, by sharing a common resource, 공동의 자원을 공유함으로써 사람들이 그 개별적으로 이익을 얻으면서 시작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리고 그 예가 또 뒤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The city or state budget, 시나 혹은 그 주의 예산 이런 것들을 공유함으로써 common resource를 공유함으로써 개별적으로 사람들이 다 이익을 얻으면서 새 자원은 그렇게 시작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opens가 시작된다라는 의미. 근데 이제 우리가 오픈한다, 어, 가게를 오픈한다. 그래도 그 가게가 영업시간을 시작한다라고 하는 거니까 오픈의 의미 그렇게 많이 어렵게 느껴지시진 않으시겠죠. 그죠? 요걸 표시를 했어야 되는데 표시를 안 했네. 자, 그래서 여기 common resource 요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바로 공동의 자원이라고 하는 것.
Soon, 곧, at some point, 어떤 시점에서, 어떤 시점에서 the amount of traffic, 교통의 양은 grows, 커집니다. Too large, 너무 커집니다. For the commons to support, 그 공유지가. 자, 지금 여기서 요 표현 우리 되게 오래간만에 보는 걸 거예요. too to 용법. <laughs> 여러분들 기억나요? 중학교 때 많이 했었지, 그지? 그래서 이제 해석을 해보면 그런 뭐 새로운 뭐 고, 공항이 생기거나 아니면 몰이 생기면 이제 교통량이 점점 늘어나죠. 교통량이 성장합니다. 너무 커져서, 너무 커져서. 그래서 여기서 support는 견디다라는 의미로 쓰였는데 이 공유지가 견디기가 어려워진다. 이 the commons, 자, 이게 공유지입니다. commons가 돼서 the가 앞에 붙고 이렇게 되면서 공유지가 되는데 자, 이게 의미상의 주어예요. 이 to부정사 의미상의 주어. 이 공유지가 견디기에 너무 커지는 거예요. 여러분 어, 서울에 안 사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서울에 사시는 분은 다 아시는 곳 바로 어디죠? 반포 고속터미널. 거기 진짜 백화점 있죠, 호텔 있죠, 터미널 있죠, 아파트 엄청 많죠. 처음에는 새로운 몰이 생기고 호텔이 생기고 어, 완전 핫했어. 여기는 근데 모든 사람들이 다 공유하는 모든 사람들의 공간이 되겠죠. 그런데 교통량이 너무 커져 버려서 선생님 그쪽에 안 가요. 미추어 버릴 것 같아. 너무 많이 이렇게 교통량이 많아지니까. 그래서 이 공유지가 건드기가 저, 너무 커지는 거예요. 그러면 오히려 사람들이 좀 줄어들 수도 있어요. 가는 사람들이, 선생님 같은 사람. 너무 사람 많은 데 가면은 기빨리거든요. 웬만하면 안 갑니다. Traffic jams. 이런 교통체증이라던가 overcrowding, 과밀이라던가 아니면 overuse, 과도한 사용들은, 과도한 사용들은 lessen, 줄입니다. 이제 뭘 줄여요? The benefits of the common resource. 이 공유 자원의 이득을, 혜택을 줄여버립니다. 모두에게, 음, 모두를 위한, 모두를 위한 공유 자원이잖아. 이것의 혜택을 줄이는데요. 이것이 바로 the tragedy of the commons, 공유지의 비극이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봐봐. 여기서 요 commons는요, 공유지란 뜻이에요. 그리고 the tragedy of commons라고 하는 요 용어도 좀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제 있어 보이는 얇고 넓은 지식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면 지금 공유지의 비극인데요. 그러면 어 선생님, 공유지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어떤 지역만을 얘기하는 거 아닌가요? 공유되는 지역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사실은 네, 맞아요. 이 commons라고 하는 거는요, 원래는 그 공공 목초지에서 그 이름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마을 사람들이 함께 쓰는 그런 목초지가 있을 거 아니야. 각 집에서 이제 소나 양이나 뭐 말을 기르겠지. 근데 걔네들을 집에만 가둬두면 운동량이 별로 없어서, 그리고 먹이를 계속 갖다 주기도 힘들잖아. 그러니까 이거 양떼를 몰거나 말떼를 몰거나 뭐 소떼를 몰고 목초지로 간단 말이야. 근데 그 마을 사람들이 쓸 수 있는 목초지는 딱 정해져 있겠지. 그게 바로 공동 목초지였어요. 근데 사람들이 각각의 이익을 위해서 소나 말이나 양을 너무 많이 풀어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풀이 다 없어져. 그러면서 점점 황폐해지죠. 황폐화가 된단 말이야, 이 목초지가. 그래서 이 공유지의 비극이라고 하는 이런 말이 생긴 거예요. 이제 좀 알겠습니까? 그런 말이 생겼는데, 물론 말 자체는 공유지의 비극이지만 지금은 여기서부터 더 의미가 확장이 됐습니다. 확장이 돼서 이제 요 의미는 공공 목초지에서 어떤 그런 지역, 어, 이런 것에서 벗어나서 장소에 국한되지 않고, 장소에 국한되지 않아요. 그리고 다양한 공유 자원을 뜻합니다. 네, 뜻하는 말로 공유지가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제는 그 예로 들자면 어떤 대기도 되고요. 해양, 그리고 공공도로, 온라인 공간, 우리가 쓰는 모든 그런 자원들, 다양한 고야, 공유 자원들을 바로 우리는 이제 뭐라고 합니까? 이제 공유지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유 자원의 비극이라고 바꿔 불러도 의미는 잘 전달될 수 있습니다. 공유지의 비극, 이제 왜 공유지라고 하는지 알겠죠? If the new resource, 새로운 자원이 cannot be expanded, 확장이 될 수 없거나 수동태지, 아니면 be provided인데 지금 비동사가 같이 결려, 걸려 있네요. 그죠? 자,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음, expanded하고 provided하고 병렬 구조입니다. 알았지? 새로운 자원이 확장될 수 없거나 제공될 수 없다면 with additional space, 추가적인 공간이 제공될 수가 없다면, 그렇다면 it becomes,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뭐예요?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거는 바로 new resource를 가리키겠지. 그 새로운 자원은 becomes a problem, 문제가 됩니다.
문제가 되고 and you cannot solve the problem on your own. 당신은 당신 혼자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요. 그리고 in isolation, 고립된 상태가 됩니다. 사실 여기에 생략된 거는 and you are가 있었는데 지금 and 생략되고 you가 같으니까 주절의 주어 같으니까 생략되고 are는 being이 됐다가 being도 생략된 겁니다. 그래서 고립된 상태로 당신은 혼자서 문제를 풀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무엇으로부터 고립이 됐어요? From your fellow drivers. 당신의 동료 운전자나 보행자 혹은 경쟁하는 사용자들로부터 딱 고립이 돼서 혼자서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알았지? 자, 그리고 여기서 요 provided 요거 한 번만 좀 요 부분 얘기하고 지나갈게요. 여러분들 또 이거 헷갈려서 못할까봐 걱정이 되는 거다. Provided with. 자, 이건 원래 어떤 표현이었어요? A provide 그리고 B with C였어요. 그래서 B, A가 B에게 C를 공급하다. 이렇게 됐는데 지금 여기서 provide가 수동태가 됐어요. 그렇잖아요. be provided가 된 거잖아. 그치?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는 be가 주어가 되고 be provided 하고 with C. 그러니까 그대로 왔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provided with additional space 요렇게 된 거니까 요 문장 구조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The total activity on this new resource. 이 새로운 자원에 대한 총 활동은 total activity는 keep increasing, keep ing예요. 그래서 계속 증가하고 그리고 so does individual activity. 자, 또한 그러하다라고 할 때 지금 개인 활동도 그러하다. 원래 그냥 individual activity do so라고 하기도 하지만 우리가 so do I라는 얘기 배웠잖아. 그치? 나도 그래 라는. 나도 그래. 이런 문형으로 지금 여기 so does individual activity가 된 겁니다. 개인의 활동도 증가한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지금 요 does가 의미하는 것, so does가 의미하는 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앞에 나오는 keeps increasing이 되는 겁니다. But 그러나 그러나 the dynamic if the dynamic of common use 음, common use잖아. 그래서 공동 사용과 공동의 사용과 overuse, 공동 사용과 과도한 사용의 역학이, 힘의 작용이 너무 오랫동안 지속이 되면 continues too long 하면 both 그 둘은 그 둘은 begin to fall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자, both는 뭐예요? 바로 여기서 얘기한 앞에서 얘기한 common use and overuse죠. 자, 이것은 이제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요 begin, start, continue, like, love, hate는 뒤에 이렇게 to부정사도 올 수 있지만 목적어로 to부정사도 오고 동명사도 옵니다. 요거 꼭 잘 기억하세요. 그래서 그 공동 사용과 과도한 사용은 둘 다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After a peak. 음, 정점 이후로 떨어지기 시작하고, 이거 왜 내가 표시를 안 해놨지? 이거 표시해야 되는데. 자, 요 정점, 피크가 정점입니다. 정점 이후에 떨어지기 시작하고 그리고 and가 없죠. Leading to crash. Lead to는 무엇으로 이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몰락으로 이어집니다. 자, 원래 여기선 콤마하고 leading이잖아요. 그럼 이거 원래 뭐겠어요? And they lead to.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게 and 지워지고 they도 같으니까 지워지고 그 다음에 여기에 ing가 붙으면서 현재 분사 구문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서 선생님이 하나 더 알려드리고 싶은 것. 자, 요 lead to는 이어지다라고 하는 여기다 적자. 뭐뭇으로 이어진다. 자, lead to도 있지만 cause도 있어요. 그리고 result in도 있습니다. 근데 그거 외에 선생님이 꼭 외우라고 하는 게 있죠. 이제 고삼 때 엄청 많이 나옵니다. Give rise to. Give rise to가 있고 bring about 있어요. 자, 요 give rise to하고 bring about하고 고삼 때 수도 없이 나오는데 여러분들 이 표현 몰라서 놓치는 점수 엄청나게 많습니다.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와, 요거 한 문장에서도 엄청나게 선생님이 많은 <laughs> 것을 얘기해주고 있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사실은 요 문장, 음, 이 문장 서술형 혹은 어법으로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문장. What makes the tragedy of commons? 음, 공유지의 비극을, 공유지의 비극을 자, 여기까지가 목적어야. 비극적으로 만드는 것은 에서 여기 what은 the thing that이 됩니다. The thing that. 그래서 공유지의 비극을 더 비극적으로 만드는 것은 해서 여기까지가 주어부고요. 그것은 is the crash dynamic. 바로 몰락의 역학입니다. 몰락하게 만드는 힘의 작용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앞에 몰락의 역학에 대해서 지금 이제 뒤에서 설명을 하고 있죠. 설명을 하고 있는데 하이픈하고 the destruction or degeneration. 어, 파괴하거나 파괴하거나 degeneration. 퇴보하는 것이다. 무엇이 파괴하거나 퇴보하는데? 바로 이 공유지의 능력. 어떤 능력? 자기 자신을 재생할 수 있는, 재생시킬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아예 파괴하고 퇴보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 몰락의 역학인데 어쨌든 공유지의 비극을 더 비극적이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왜 더 비극적일까요? 이 부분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What makes the tragedy of the commons tragic? 공유지의 비극을 더 비극적으로 만드는 것. 사람들이 일단은 그 공유 자원을 너무 많이 사용해서 스스로, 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을 잃어버리는 거야. 파, 그 능력이 파괴되고 퇴보돼 버리는 거야. 자원이 계속 사용이 되려고 하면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회복되거나 다시 생성이 돼야 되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이 매일매일 사용하면 그럴 여유가 없어져. 그래서 이제 이 공유지의 비극이 더 비극적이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 다 이해되시겠지요? 그리고 또 공유 자원도 되는데 공유지라고 했기 때문에 약간 헷갈리셨던 분들, 어, 그 궁금증 해소하셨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자, 이 지문 일단은 문제로 나온다라고 하면요. 이거는 음, 주제어는 별로 나올 것 같지 않아요. 어, 주제, 아, 근데 주제는 언제든지 어떻게든지 나올 수 있을 거야. 주제어 적고. 그 다음에 어법과 서술형이 상당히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어법 굉장히 많이 말씀드렸지요. 어, 나올 수 있는 거를 좀 꼽아본다면, 나올 수 있는 거 꼽아본다면 여기 with 명사 분사 구문이라던가, 그리고 지금 보면은 여기 요 문장에서 too large for the commons to support 이 부분. 그리고 나서 지금 아, 요 문장 정말 뭐 많았죠. 그죠? 이렇게 in isolation 된 부분이라던가 요 provide 부분. 그리고 이 문장은 뭐 나올 게 뭐 나오는 게 밭이지 밭. 음, 엄청나게 많죠?
음, 그래서 이렇게 어법이나 서술형으로 나올 것이 굉장히 많아 보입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제 이 주제 한번 정리하고 갑시다. 자, 이건 뭐예요? 공유지의 비극, 뭐 이렇게 하고요. 혹은 몰락도 될 수 있겠죠. 공동자원의 남용과 재생산 능력의 파괴. 파괴. 이게 제목이 될 거고요. 만약에 영어로 나온다라고 하면은 tragedy는 당연히 나올 수 있겠지만 the tragedy는 당연히 나올 수 있겠지만 collapse도 나올 수 있어요. 몰락이니까 collapse of the commons. 그래서 여러분들은 the tragedy of the commons만 알고 있지만 collapse가 나오면 상당히 신박해 보여서 멍미할 수 있으니까 collapse of the commons도 나올 수 있다라는 것 꼭 기억하시고요. 그러면서 또 영어 제목으로 overuse, the overuse of common resources. So, 아이고, 가끔 선생님도 이런 실수를 한다고. Resources and the destruction of their regenerative ability. Regenerative ability. 여학생들은 이 regenerative 요 단어 잘 알아둬야 돼요. 왜냐면 이거 나중에 화장품에 나와요. 재생크림 <laughs> 할 때. 어, 알았지? 이거 regenerate 잘 알아둬야 됩니다. 재생하는. 왜 여자들 그 피부 관리할 때 재생하는, 재생, 피부를 재생시키는 이 그 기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능성 화장품을 많이 쓰여 있는데 쓸데없는 소리를 하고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고이 시월 모평 삼십오 번 해봤습니다. 이번 거는 아주 잘 쉽게 이해가 됐는데 삼십육 번, 삼십칠 번 이제 머리 뽀개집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